우리 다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매일 5분 말씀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룻기입니다. 룻기 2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 중에 유력한 자가 친족으로 있으니 그 이름은 보아스더라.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에게 그에게 이르되 내 따라 갈지어다 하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룻기입니다. 룻기는 나오미란 여인이 남편과 두 아들과 함께 베들레헴에 살다가 좀 더 잘 살기 위해서 모압 지방에 가서 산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모압에서 남편과 두 아들을 잃어버리게 되고, 그리고 며느리 오르바와 룻이 있는데 오르바도 떠나고 룻만을 데리고 자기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나오미와 함께 돌아온 며느리 룻은 어머니 나오미를 봉양하기 위해서 그 당시에 가장 가난하던 사람들이 하던 이삭 줍기를 통해서 양식을 구하러 갑니다. 오늘 이삭 줍기를 통해서 양식을 구하려는 룻이 3절에 보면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우연이란 단어가 나옵니다. 4절에 보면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밭 자는 자들에게 이르되, 그리고 마침 보아스가 자기 밭에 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룻과 보아스가 얼굴을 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은 우연이 있지만 하나님의 사람에게 우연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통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3절의 우연히는 우연히가 아니라 루스 입장에서는 우연이지만 보아스 입장에서는 우연이지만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4절의 마침도 보아스 입장에서는 마침이지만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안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여러분과 저의 인생에는 우연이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있을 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연이라는 것 같지만 하나님과 계획과 뜻이 여러분을 향하여 있고 때로는 황당한 상황, 때로는 놀라운 상황 속에서도 이걸 통해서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 우연히가 없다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황당한 일이 있을 때, 황망한 일이 있을 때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살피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